안녕하세요. <laughs> 피규어 선샤인의 이효우입니다. 어, 저희 피규어 선샤인은 이천십팔 년에는 좀 더 다양한 피규어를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 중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베리쿨에서 발매하는 밀리터리시리즈 중, 어, 여성 군인인 빌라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이렇게 박스부터 좀 살펴보시면요. 어, 포스가 장난이 아닌 빌라가 딱 서 있고요. 뒤에 이제 불타는 도시의 배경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오픈 형태도 이렇게 카스테라 박스 같이 이렇게 열 것 같은데, 어, 밑쪽에는 그런 모양이지만 그냥 위쪽으로 이렇게 네, 여는 박스 형태인 것 같고요. 이렇게 옆쪽이고요. 뒤쪽 이렇게요. 빨리 만나러 한번 가보실까요? 어, 제가 처음에 이 박스를 만났을 때는 얘랑 좀 씨름을 했어요. 제가 아까 전에도 <laughs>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위쪽으로 딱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네. 요게 이렇게 왠지 막 밀면은 열릴 것 같아가지고 한참 밀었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 그냥 요렇게, 그냥 요렇게 위쪽으로 그냥 이렇게 여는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놨지? <laughs> 아니, 아무튼, 어, 이렇게, 이렇게 딱 여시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열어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딴! 플라스틱이, 음, 이렇게 이 층으로 돼 있고요. 어, 여러 가지 그 밀리터리, 어, 뭐 핸드 파츠나 아니면은 뭐 보호대나 뭐 여러 가지 파츠들이 이렇게 이 층으로 보이는 것 같고요. 가방이랑. 어, 먼저 빌라를 일단 제가 먼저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빌라를 만나고 있는데요. 어, 우선 딱 느낌이, 어, 정말 섹시하다. 좀 부럽다. <laughs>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디 비율이 엄청 모델 같아요. 약간 마른 느낌? 그런 느낌이 나고요. 이렇게 딱 만져봐도 가동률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가동률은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헤드 조형은 사실은 제가, 어, 이 박스를 처음 봤을 때 그 카라 델바인 약간 느낌이 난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기대를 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어, 약간 그런 느낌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딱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약간 조금 착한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나는 이 시-, 식모, 이게 헤어스타일이 좀, 이거 얘도 미용실 바꿔야 돼요. 얘가 머리를 좀 약간 땡깡 이렇게 자른 느낌이에요. 이쪽 뒤에. 그래서 완전 좀 얘 머리를 잘 만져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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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만지니까 얘가 좀 봐줄만 하더라고요. 근데 얘 큰일 났어요. 어떡해요. <laughs> 아, 미미 인형도 이렇진 않아요.
또 <laughs> 여기 봐, 여기 어떻게 해. 어쨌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뒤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먼 피규어를 만들 때는 이런 부분을 좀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좀 십구 금인데 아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살짝 봤거든요. <laughs> 엄청 섹시해요. 음. <laughs> 그리고 음, 엄청 다리도 길고 부츠 재질도 진짜 좋아요. 괜찮아요. 네. 제가 또 <laughs> 가동률을 한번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가동률을 살펴보실 건데요. 목 가동률은 좀 그냥 어 진짜 자연스럽게 잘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그리고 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 아니다. 우와, 이만큼. 오, 대박. 장난 아니에요, 여기. 팔 가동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접혀질 만큼 되게 가동률 좋고요. 음, 얘는 다양한 포즈를 이렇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를 제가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바스락 소리가 나면서 좀 이렇게 움직여지는데, 어, 여기 어, 얘 안 돼. 다시 옷을 입혀. 좀 단디 입고 댕기라. 아, 진짜 얘 어떡하는데. 그리고 이런 팔이랑 다리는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데 진짜 신기한 게 여기가 진짜 피부같이 좀 소프트한 실리콘으로 돼 있어요. 진짜 피부결을 좀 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배 쪽도 약간 말랑말랑하게 진짜 사람 살 같고요. 조금 아쉬운 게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드니까 여기 바스트랑 이 사이가 좀 보여요. 이쪽이 안쪽이. 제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하면 여기가 틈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 그게 좀 흉해요. 그리고 어, 제가 다리 가동률 보여드릴게요. 다리는 다리도 짱 진짜. 예, 우와 무릎, 오, 무릎도 이렇게 이렇게 해요. 어, 이, 이만큼 움직여요. 가동률 진짜 대박. 그리고 제가 전 전공이 무용인가? <laughs> 저처럼? <laughs> 옆으로도 될까? 될 거야. 넌 할 수 있어. 오, 대박! 오! <laughs> 우와, 가동률은 진짜 엄청 짱인 것 같네요. 그러면 제가 다른 파츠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파츠들을 어, 소개해 드릴 건데요. 빌라가 누워있는 층에 제일 위쪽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여기 보면 어, 이 선글라스. 어, 요거는 되게 디테일하고 예쁘긴 한데요. 관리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 머플러. 아, 머플러는 조금 천쪽가리 같다. <laughs> 그렇게 있고, 그리고 핸드 파츠가 있어요. 어, 핸드 파츠는 늘 뭐 이렇게 무기를 들거나 뭐 다른 데 연출하는데 꼭 필요한 거니까 항상 빠지지 않는 것 같죠? 어, 이렇게 좀 반 장갑을 끼고 있는 그런 파츠고요. 음.
그리고 나 요거는 무릎 아대예요. 무릎. 무릎에 딱 끼우는 거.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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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는 거고요. 요게 딱 한 쌍 들어있어요. 이따가 제가 다 장착해 볼게요. 그리고 이제 밑에 층으로 제가 내려가서 어, 보여드리면, 우와! 파츠들이 되게 퀄리티 있는 <laughs> 인형놀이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파츠들이 있어요. 어, 먼저 가방이 있는데요. 오, 이거는 어, 가방은 진짜 디테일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여기 부직포처럼 이렇게, 이렇게 상표를 뗄 수 있고 이렇게 하는 것도 디테일이 상당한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도 가방이 진짜 가방처럼 다 이, 이게 다 열리고 닫히고 이렇게 하네요. 그리고 어, 벨트가 있어요. 벨트. 어, 이것도 진짜 가죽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또 찢어질 수 있으니까 관리에 좀 주의하시고요. 벨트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장착하는 그 수납 주머니들이 어, 요거, 요거, 요게 네 개, 고 큰 거, 그 콘주머니 한 개 있어요. 여기 다 부직포로 돼서 안에 진짜 가방처럼 수납 이렇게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네요. 어, 이런 파츠들은 되게 귀엽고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스모크 레드라고 적혀 있는데 연막탄. 어, 이것도 되게 깨알 디테일로 스티커 이렇게 싹 발라서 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탄창이 한 개 들어있고요. 여기 밑에 총이 있는데, 탄, 이야, 총 되게 멋있다. 여기도 가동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탄창도 이렇게 뺐다가 다른 걸로 이렇게, 어, 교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총 연결해주는 그 렌즈가 있거든요. 그 렌즈가 진짜 렌즈같이 막 이렇게 빛이 나요. 어, 이런 퀄리티는 상당히 좋은 것 같네요. 다른 이제 연결 파츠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제가 처음엔 이거 베이스인 줄 알았거든요. 베이스가 아니라 헉, 컨테이너예요, 컨테이너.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열어봤거든요. 이거 좀 사실은 <laughs> 이거, 이거 봐요. 짠! 이렇게 컨테이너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열고 닫히는 게 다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제가 빌라를, 어, 무장 상태로 해서 그렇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총을 조금 다른 그 파츠들이랑 장착을 시킬 때 그 설명서가 없어서 조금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 총을 완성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어, 빌라를 무기로 퍼펙트하게 이제 준비를 해서 그렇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짜잔! 이렇게 무기를 장착하고 빌라가 돌아왔습니다. 아, 역시 진짜 아이템빨이, 네, 이렇게 장착해 놓으니까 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밀리터리 피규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정말 이해할 것 같은데요. 어, 완전 달라요. 진짜 완전 멋있어요. 어떠신가요? 어, 이렇게 해서 베리쿨에서 발매한 여성 밀리터리 피규어 빌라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저처럼 다양한 파츠를 어, 가지고 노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진짜 최고의 선물 같아요. 여러분들도 즐거우셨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또 멋진 피규어를 들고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피규어 선샤인의 이효였습니다. 감사합니다.